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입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시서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아픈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하시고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오늘 말씀 역대상 이십 장에서 보겠습니다. 역대상 이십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성경 육백사십일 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서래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역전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남 신안에서 제이 회 신안국제 시니어 바둑대회 결승전이 온라인으로 열렸습니다. 이 대회는 한때 세계 바둑계를 주름잡았던 유명한 기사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결승전에 우리가 잘 아는 유창혁 구단과 대만 출신의 왕밍안 구단이 결승에 오르게 됩니다. 두 분 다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왕년의 강자들이 결승전에 올라가다 보니까 그날 온라인으로 관람하는 사람이 이천 명이 넘었는데 굉장히 치열한 대국이 펼쳐집니다. 처음에는 우리나라 유창혁 구단이 너무 바둑을 잘 둬서 중반전까지는 유창혁 구단의 예상 승률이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수를 잘못 읽어서 결국 밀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날 바둑대회 결승전 마지막쯤 가서는 유창혁 구단의 예상 승률이 삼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삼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거의 가능성이 없는 거지요. 모든 관객들이 아, 이건 이미 끝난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지요. 끝나야 끝나는 거지 끝난 게 아니다. 사실상 다 이겼던 왕구단이 마지막 끝내기에서 연달아 실수하면서 유창혁 구단의 예상 승률이 단 사십 수 만에 다시 삼 퍼센트에서 순간적으로 구십팔 퍼센트로 올라섭니다. 그리고 짜릿한 역전승으로 유창혁 구단이 이십 년 만에 세계 타이틀을 거머쥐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그날 이 바둑 경기를 지켜본 많은 관객들의 느낌은 똑같았을 것입니다. 아무리 처음에 잘 되고 중간에 잘 되고 아니 뜻대로 잘 안 되더라도 끝내기를 잘해야 된다. 마지막이 참 중요하다. 이것은 굳이 바둑에만 해당되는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지요. 모든 부분에 특히 우리 인생을 이야기할 때 참 중요한 진리입니다. 인생은 마지막 결산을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오늘 본문에도 보시기 바랍니다. 다윗이 마무리를 잘했던 내용이 기록되고 있다는 거지요. 역대상 십구 장에서 아람 용병들과 암몬 자손들과의 전쟁이 아무런 결론도 맺지 못한 채 마무리되었습니다. 반면에 다윗이 아람 연합군을 공격하여 아람을 복속시키고 조공을 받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람이 다시는 암몬을 도우려는 생각조차도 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일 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해가 바뀌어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암몬과의 전쟁을 마무리하지 못한 이유가 날씨 때문이었음을 말하고 있다는 거지요. 일반적으로 전쟁이 겨울에는 진행되지 못합니다. 대부분 봄이 되어야 전쟁이 시작된다는 거지요. 왜 그럴까요? 겨울에는 군인들이 전쟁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군수물자를 실어 나르는 것도 여간 힘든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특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겨울이 되면 하던 전쟁도 멈추게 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도 암몬 공격하기를 멈췄다가 그 다음에 봄이 되었기 때문에 전쟁을 다시 시작할 때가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랍바를 에워싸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요압이 랍바를 쳐서 함락시키매.
오늘 본문에 보시면 누가 나가서 싸웠습니까? 요압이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싸웠다는 거지요. 이전에는 어떠했습니까? 아람 연합군이 참전했기 때문에 전쟁을 수행하기가 여간 까다로웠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암몬 자손만 상대하면 되기 때문에 조금은 수월할 수 있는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을 수행할 때 다윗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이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다고만 기록할 뿐 사무엘하 십일 장에 기록된 밧세바 간음 사건에 대해서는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역대기는 에스라가 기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포로기 이후에 돌아온 에스라에게 있어서 회복해야 될 모습으로 본 것이 바로 다윗 왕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올바른 모습을 기록해야 되었다는 거지요. 그러니 어떻게 다윗의 간음 사건을 기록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밧세바 간음 사건, 우리아 살인교사 사건은 제외하고 나머지를 기록하고 있다는 거지요. 드디어 요압이 랍바성을 쳐서 함락시켰습니다. 랍바의 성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었는데 사무엘하 십이 장에 보시면 왕성과 물들의 성읍으로 나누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압이 정복한 성은 바로 왕성이었다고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압이 다윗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습니까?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요압이 먼저 왕성을 점령하고 물들의 성읍까지 점령하기 직전에 다윗을 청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윗이 이 물들의 성읍을 차지하라고 부탁하고 있다는 거지요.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다윗 왕의 이름이 아닌 요압의 이름이 드러날까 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전쟁에서 승리한 모든 영광이 다윗 왕에게로 돌아가야 하는데 자칫 잘못하면 모든 영광이 요압에게로 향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다윗이 직접 랍바에 와서 마지막 마무리를 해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지요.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왕관을 빼앗아 중량을 달아보니 금 한 달란트라. 그들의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과 쇠도끼와 돌쇠대로 일하게 하니라. 다윗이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다윗이 랍바성을 함락시키고 암몬 왕 하눈의 머리에 있는 왕관을 빼앗았다는 거지요. 왕관의 무게가 얼마였습니까? 금 한 달란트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수히 많은 물건들을 노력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암몬 사람들을 끌어내서 어떻게 했습니까? 노예로 삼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이것은 암몬 왕 하눈이 다윗을 조롱했던 대가였다는 거지요. 암몬 왕 하눈이 다윗을 조롱하고 나서 다윗의 군사력을 감당할 수 없을 것으로 계산되자 어떻게 했습니까? 무려 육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아람의 연합군 용병들을 고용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당연히 승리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 용병들이 아무 쓸데가 없었다는 거지요. 더군다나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까지도 다윗이 정복하고 조공을 받고 있었다는 거지요. 그랬기에 암몬은 다윗의 손에 정복될 수밖에 없었고 다윗을 조롱했던 대가를 혹독하게 치를 수밖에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런 역전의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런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도 다윗과 같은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현장에서 이런 역전의 은혜가 날마다 순간마다 베풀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하실 것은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선교사님과 교회들을 위하여, 이를 위하여 물질로 후원하고 기도로 중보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신 후에 한 목소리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